감사합니다. 하나님 떠나 죄와 저주 가운데 사단의 종되어 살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교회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전도자를 세워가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이 이론 지식이 아닌 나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의미와 가치를 아는 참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복음으로 영혼 살리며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참 정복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 속에서 죽어가는 현장에 모든 문제의 해답인 여인의 후손, 어린 양의 피, 임마누엘로 오셔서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 답주는 신분과 권세 가진 복의 근원의 절대 축복, 절대 사명이 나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절대 목표를 위해 참소망 교회를 세우시고 만나게 하신 하나님, 호남 복음화를 위해 지역마다 지교회가 세계 복음화를 위해 칠천 전문 지도자와 삼 기업 오 법인이 후대 복음화를 위해 알유티씨와 소망 어린이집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언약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각각의 현장에서 사모넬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함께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며 그 여정을 통해 시대와 후대 살릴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우리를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요 수고하는 자, 사랑하는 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모든 일, 문제, 사건, 만남 속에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믿음에 고백하며 감사하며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자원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과 은혜를 주시고 협동조합 알유티씨 기념비적 성전을 위해 기도하며 이제는 헌금 계획을 세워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정성된 마음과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후대에게 전달해주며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다 지켜 행하라고 말해줄 수 있는 렘넌트의 발판이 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평생 언약의 여정을 걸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사명도 헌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라고 다윗처럼 바울처럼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선포된 말씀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이 언약으로 붙잡고 인도받아 온 교회가 복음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루터기 성가대에 찬양을 받으시고 이 찬양이 렘넌트의 고백이 그리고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이 실력과 믿음을 준비하여 복음으로 세상 지식, 세상 학문, 세상 문화를 정복하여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는 칠천 전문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어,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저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이백구십오 쪽입니다. 찾으셨으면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